아, 소개시켜주기 싫은 사람?
소개해주기 싫은 사람이요?
아마 백 퍼센트 확률로 열다섯 명이 다 똑같이 말할 거예요.
말이 너무 많고 기가 빨려 죽을 것 같아.
보면 안 되지. 지금 내일이 그거네.
이거는 백 퍼센트 서희죠. 질이 안 좋아.
안 될까 봐.
<laughs> 아니 아니고. 안녕하세요.
이하 동문. 야, 허윤!
생각했거든. 나 생각했거든. 나 남동생 있어서.
어때요? 와, 언니 지금 지금 위아래를 훑었어. 야, 수민아, 진짜 무슨 표정인지 알아?
일단 일, 아니, 일단 서희는 아니야.
와, 내가 어때서?
안 돼.
언니가 피곤할까 봐 그렇지.
솔직히 서희랑 싸우면 질 것 같아요.
서희 없으면 이야기. <laughs> 아, 무서워요. 저희 남동생 기죽으면서 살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서희가 생각보다 애교가 많거든요. 그래도 저런 크기는 별로일 것 같아요. <laughs> 공일 년생 친구들 다 별로인 게 예은이는요 눈이 너무 높고요. 잔소리가 너무 심할 것 같아요.
그 어른이 있어서 그런데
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유는 다 마찬가지. 이미 앞에 언니들 다 말했어요.
왜요? 남동생? 여, 여기요. <laughs> 여기요. 남자보다 더 힘센 애 있어요. 소개해주실 얘요. <laughs> 남자 잡아먹고 살 것 같아요. 아마 백 퍼센트 확률로 열다섯 명이 다 똑같이 말할 거예요.
찍지 마세요. 없다고요. 없고 싶어요. 그냥 평생. 막둥이에요. 싫어요. 괜찮아요. 누가 있지? 민정이가 일 위는 아니죠? 누가 일 등 했대? 그 사람 안 뽑게. 나 서희 뽑으려 했는데. 남동생보다 힘이 더 셀 것 같아. 내 남동생 때릴 것 같아, 싸우면.
<laughs> 예은이? 예은이 진짜 절대 싫어요. 예은이 별명이 영고예요. 영고. 연애 고자. <laughs> 밥을 먹죠? 밥만 먹을 것 같고, 영화를 보죠? 영화만 볼 것 같고, 카페 가죠? 커피만 마시고 나올 것 같아요.
싫은 사람? 딱히.
무조건이지. 나는 무조건이지. 이유는?
윤미라서.
아니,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래요. 겉으로 티를 못 내요. 좋으면서.
싫은 사람이요? 예은이요. <laughs> 삶에 아무런 재미가 없는 친구예요. 말만 남자친구 사귀고 싶다 그러지 그냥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는 친구예요.
민선이가 예은이 골랐어요.
예은이가 일 순위일 뿐이지 너가 이 순위야.
이순위인 게 어디예요, 그쵸?
이윤미요.
왜요? 언니 나 왜요?
아니, 너무 시끄럽고요. 너무 주접이 심해요. 얘도요.
언니
얘는 남동생 이겨먹을 것 같아서요.
지금 허예은이랑 저만 나와.
저 얼마나 얌전한 사람인데.
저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요. 언니.
소개해주기 싫은 사람이요? 한둘이 아닌데? <laughs> 농담이고 저희 애들 다 괜찮아가지고 진짜로 다 소개해주고 소개해주고 진짜로 이게 농담이 아니고. 아, 저 진한이 의외로 되게 예민해요. <laughs>
질문이 독하네.
언니 누구 했어요?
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
진한이 혜지도 포함이에요?
뭐, 뭐 하는데?
진한, 진한.
뭐 하는데?
나 희진이 항상 얘기하는데.
아니, 싫은 사람.
아, 싫은 사람 현지랑 선이 말이 너무 많고 기가 빨려 죽을 것 같아.
뒤에 선이 있어요, 언니.
어? 왜, 왜, 왜? 제 얘기했어요?
제가 언니라는 말 금지시켰어요.
에?
언니, 아정 언니, 아정 언니, 아정 언니, 아정 언니 오백 번씩 불러 진짜.
아정 언니 단돌이 좀 잘해야겠다.
저봐, 저봐, 저봐.
아정 언니 오늘 밤에 단돌이 좀 해야겠어요.
아정 언니.
<laughs> 아, 남동생한테 소개시켜주기 싫다고? 일단 진한이는 안 돼요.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<laughs>
혜지요. 혜지는 남동생이니까요.
싫은 사람? 아, 좋은 사람을 해야지 왜 싫은 사람 해야? 선이. 선이는 매력쟁이에요. 제 남동생을 기꺼이 내줘도 될 것 같아요.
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한 명만? 탑 쓰리, 탑 쓰리. 일단 현지 언니. <laughs> 다음 김선희.
저, 저, 저 진한이, 진한이 안 되는 이유. 조카가 진한이 닮은 게 싫어요. <laughs>
공감합니다. 동의합니다. 진한이.